안녕하세요. 어쩌다 보니 장박 전문 알찬입니다. 이번 영상은 여름 장박 철수예요. 비가 엄청 오는 팔월 마지막 주에 철수를 했네요. 여름 장박은 건조가 참 중요한데 이 주에 비가 엄청 오더라고요. 장박용들은 다 크고 무거운데 어떻게 말렸을까요? 과연 하루에 정리를 할 수 있을까요? 생생한 고난의 여름 장박 철수 함께 보실래요? 여름 장박은 습도가 높아 패킹 시 말리는 게 정말 중요해요. 안 그러면 향긋한 냄새랑 검정색 구름이 생기거든요. 그래서 철수의 첫 번째는 건조를 위한 빨랫줄 세팅이에요. 먼저 방수포, 매트 등의 큰 물건들을 넣을 수 있는 빨랫줄을 설치합니다. 빨랫줄을 설치하기 위한 적당한 위치를 보고 설치합니다.
아빠, 밥 먹으라고 했잖아.
Eng? 안 먹으면 쫓겨나겠죠? 밥 먹으러 한번 가볼까요? 대략 안의 상태는 거의 피난민 상태예요. 아침 식사예요. 밥, 국, 김치인데요. 보통 요렇게 먹어요.
아빠, 사진 찍지 말고 얼른 먹어.
왜?
<laughs> 아침 일어나서 아무것도 안 먹었잖아.
이걸 보시고 캠핑 별론데 라고 하실까봐 걱정이긴 한데요. 저희는 밥은 간단식으로 주로 먹고 아이들과 노는데 더 힘을 쏟으려고 합니다. 집처럼 간단하게 먹어요. 자, 다시 정리합니다. 짐들을 하나씩 꺼내서 햇빛님께 맡기는 거죠. 복이 많아서인지 철수 전에 비를 많이 주시더라고요. 덕분에 햇빛님께 짐들이 인사를 많이 하네요. 하나하나 꺼내서 햇빛에 말려줍니다. 장박이라 그런가 짐이 참 많아요. 노동요와 함께 신나게 정리해볼까요?
What you want, what you need. Better take all you get, my love, cause you know I don't come for free. Every little thing you want, every little thing you need. Keep it all for yourself, my love, cause it really don't matter to me. I fell for you, I took the fall, I gave my heart every single time. I know the truth, I see your heart, you know I'm just some simple guy. It's funny how you finally feel, feel like yourself when you finally let someone in and give you some help.
중간 바깥 상태예요. 엄청 지저분하죠? 그래도 바짝바짝 잘 마르고 있겠죠? 이게 저희의 유일한 야외 조리기구예요. 난로가 있던 자리인데요. 바닥에 녹이 생겼네요. 여름에 웬 난로냐고요? 여름에도 쓰는 거 모르세요? 습기도 날리고 뭐 온도도 올리고 뭐 이런 건 아니고요. 그냥 귀찮아서 거기다 <laughs> 놔둔 겁니다. 저희가 이렇습니다. 다행히 녹이 깊게 침투하진 않아서 물티슈로도 잘 닦이네요. 난로는 조만간 방부 처리를 해야겠어요. 메쉬망을 철거해요. 늦봄과 초가을에는 활용도가 높아요. 티피유 재질의 투명창보다 더 개방감이 있더라고요. 메쉬창도 일광욕을 해줍니다. 나온 김에 현재 상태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최대한 넓게 햇님께 인사를 좀 시키고 있어요. 의자도 갖가지 집기도 널어놨고요. 아내가 많이 넓어졌죠. 이렇게 넓었구나 하고 새삼 느낍니다. 차광막 철수를 합니다. 여름 동안 뜨거운 햇빛을 막아준 고마운 차광막이에요. 탄성 스트링으로 잡아두었는데요. 역시 바닷가라서 그런가 줄이 다 상했더라고요. 바람의 힘이 얼마나 센지 새삼 느꼈답니다.
It's another day, I'm back on my feet, so I win again. Roses are so sweet.
옆면에도 묶었던 줄을 풀어주고 뒤로 가서 당겨줍니다. 쭉쭉쭉. 덕분에 여름에도 시원하게 보낼 수 있었습니다. 설치 영상은 오른쪽 위를 참고해주세요. 설치도 쉽고 철수도 간단한데 여름에는 효과 만점! 꼭 설치하시길 추천합니다. 타프보단 바람을 덜 타고 좋거든요. 철수 때면 해야 할 일이 많다 보니 엄마 아빠만 열심히 하네요. 그래도 기특하게 도와준다고 나왔어요. 작은 일거리로 도와주는 것에 기쁨을 느끼게 합니다. 커튼을 정리해요. 남편이 아침에 일어나서 커튼을 열 때 참 좋다고 하더라고요. 뭔가 뿌듯하고 뭐 그냥 좋대요. 저도 좋고요. 프라이버시 보호도 되고 퀵스테이션에서 바꿨을 때 와, 뭐 이런 부분도 있었답니다. 텐트와 카라반 벽을 고정하는 림팩을 제거해요. 이게 있어서 틈새로 들어오는 바람이나 벌레들을 잘 막을 수 있습니다. 꼭 하시길 추천합니다. 타프팬이에요. 공기 순환시켜서 골고루 시원하게 또는 따뜻하게 해줘요. 사계절 모두 사용합니다.
드디어 바닥을 정리해요. 냉장고는 내일까지 써야 하니까 그대로 두고 나머지 바닥을 드러냅니다. 먼저 정품 카페트라고 읽고 실은 뭐 돗자리 정도라고 읽어야 할 것 같아요. 많이 쓰는 돗자리랑 재질이 똑같더라고요. 빨래줄에 널어줍니다. 이번 여름에 비가 많이 와서 내심 바닥에 곰팡이가 엄청 많이 있을 거라고 생각했는데요. 엄청 조금 있더라고요. 남편이 정말 의외라고 좋아했답니다. 루프 라이닝을 탈착해요. 텐트 상부와 라이닝이 공기층을 만들어서 단열도 해주고 햇빛도 막아주는 역할을 하는 고마운 친구죠. 겨울에는 결로로 떨어지는 물방울도 막아주는 친구랍니다. 자, 이제 텐트의 창문들을 탈착해요. 그냥 접기도 하지만 탈착해야 투명창도 보호가 잘 되고 접을 때도 조금 더 수월하더라고요. 수직 기둥 부분이 잘 마르지 않아 밑에 받친 다음 말려줍니다. 텐트의 뼈대 부분은 혹시나 비가 올지 모르니 그냥 두었어요. 우와, 소나기예요. 다 같이 짐을 안으로 막 옮깁니다. 이런 이벤트 덕에 아이들도 열심히 옮겨주네요.
Tomorrow's never promised, but now is the time for hopes arising.
잠시 멍타임입니다. 젖은 발도 닦아주고, 아이, 내가 뭐하고 있는 거지? 비 참 시원하다 하고 있네요. 도와준 상으로 간식을 사가지고 왔어요. 숨기고 와서 짜잔! 이렇게 비가 와서 함께 잠이 듭니다. 새벽 네 시인데 비가 이렇게 많이 오네요. 빗소리 들리시나요? 시원하시죠? 빗소리는 너무 좋은데 내일 철수할 수 있을까요?
밤중에 그치길 기도하며 다시 잠이 듭니다. 다음날 아침이에요. 아직 아이들은 꿈나라고요. 다행히 비는 그쳤습니다. 아, 근데 말리는 게 더 일이네요. 일어나자마자 밖을 나와요. 어제 한 포켓몬 놀이가 재밌었나 봐요. 이러려고 캠핑 나오는 거겠죠? 만화를 같이 봐주고 따라하면 좋아하더라고요. 온 가족이 나와 같이 포켓몬 놀이를 합니다. 다시 정리를 시작합니다. 텐트 구석구석 물을 불어냅니다. 그래야 빨리 마르겠죠? 에어펌프가 있으니 정리할 때 편하더라고요. 거미줄이나 벌레들도 깨끗이 정리가 됩니다. 방수포로 덮어놨던 짐을 정리합니다. 말려뒀던 캠핑 매트들을 접어요. 분리수거장에서 주워온 놈들인데 바닥을 폭신폭신하게 해준답니다. 텐트 창문들 스커트 부분에 묻어있는 흙을 닦아내요. 여름 동안 비가 많이 와서 텐트에 딱 붙어 있더라고요. 걸레로 열심히 닦습니다.
Baby, no, I need you. Feel my body, can feel my body.
텐트 하단 부분에 물기를 닦아줍니다. 에어로 불긴 했지만 더 빨리 마르도록 닦아줬습니다. 어, 또 비가 올 것 같았거든요. 드디어 텐트에 공기를 뺍니다. 이제 거의 끝이라는 거죠? 기둥에 있는 밸브를 열어 공기가 빠져나가게 합니다. 공기가 다 빠져나가면 다시 밸브를 닫고 에어펌프를 이용해서 공기를 빼줍니다. 요 작업을 해줘야 접을 때 부피가 작아지거든요. 이제 레일에서 텐트를 빼줍니다. 텐트 천이 찢어지지 않도록 살살 당겨주세요. 카라반에 씨씨티비나 카메라에 걸려서 찢어지는 경우가 있다고 합니다. 조심조심 해주세요. 햇빛이 너무 뜨겁네요. 어닝을 펼칩니다. 피부는 소중하니까요.
와, 이거 진짜 캐터피다. 어, 애벌레가 나타났어요. 아이들에게 보여줍니다. 만지게 하고 좋아하게 하고 싶거든요.
<laughs>
움직인다.
어, 움직인다. 얘는 그 털 달린 캐터피보다 좀 더 귀엽지?
응, 나도.
우리가 일상적으로 보는 곤충 중에 나쁜 건 별로 없더라고요.
움직여. 아, 왜 나만 좋아하는 따뜻해서.
<laughs>
늘찬이만 좋아해? 따뜻해서?
아니, 형아 손에도 잘 할 수 있어. 한 번만 해줘봐.
형이 끝을 이렇게 해.
음.
내 키우자, 쟤.
어떠 불러?
이렇게 아이들의 벌레 레벨이 플러스 일 상승하였네요.
재밌어?
텐트를 접어요. 문을 뗀 덕분에 부피가 크진 않다고 생각했지만 그래도 큽니다. 바람 구멍 쪽으로 말아 공기를 빼주면서 접어줍니다. 카페트를 접어요. 이번 여름에 처음 썼는데 폭신하고 때도 안 타는 게 참 괜찮아요. 겨울 장박 때도 이걸 쓰려고 해요. 첫째가 도와주네요. 가급적 좀 크고 가벼운 걸 아이들에게 부탁합니다. 부피가 큰 걸 아이들이 하면 뿌듯해 하더라고요.
아, 성공! 응.
똥통도 비우고 아이들에게 또 부탁합니다. 그래야 좀 힘든지 알겠죠? 오수통을 씻어요. 물놀이를 좋아하는 아이들에겐 놀거리랍니다.
그렇지. 사마귀가 우리 카라반을 공격하는 거 아니야?
아, 또 이벤트!
나무 막대기? 그렇지.
사마귀가 나타났어요.
그렇지. 오, 들었다. 늘찬이가 들었다. 뭐 카라반은 구출했어.
직접 만져보게 하면
저 뿔에다 놔주면은 사마귀가 갈 거야. 또 엉덩이 대봐. 그렇지. 그럼 탁 앞으로 가지. 그치, 그치.
곤충 레벨 플러스 일 해봅니다.
거봐. 엉덩이 탁탁탁 건드리니까 앞으로 가지. 그치. 그렇지. 거봐. 안 무서운 거야. 거봐.
이제 짐을 거의 다 넣었네요. 자, 어닝을 접어봅니다. 와, 이제 진짜 끝이에요. 이제 카라반을 견인차에 연결해요. 커플러 커버를 벗기고 이엠피로 다리를 올려줍니다. 앞쪽 다리, 뒤쪽 다리, 그리고 가운데 유압 자키까지 자동으로 올려줘서 편하다고 해요. 자, 이제 견인차를 카라반 앞으로 이동해요.
Hard, but that's
서로 말하면서 위치를 정확하게 맞춰요.
Now we're together.
견인볼에 커플러를 연결하고요. 카라반 무게에 견인차가 내려가네요. 베라크루즈는 수평을 맞춰주는 self levelizer가 있어서 알아서 수평을 맞춰준대요. 덕분에 수평 걱정은 안 하고 있습니다.
Can I make you my forever girl?
에이티씨라는 흔들림 방지 장치가 작동해요. 속도가 올라가고 옆에 큰 차가 지나가면 흔들 하거든요. 그때 자동으로 잡아주는 기능이에요. 이제 연결 상태를 다시 점검합니다. 자, 이제 드디어 출발!
Be waiting when I'm ready, and I ain't gonna lie, I didn't believe.
여름 장박은 이렇게 마무리됩니다.
And we're alone, and baby, that's alright with me.
이제 또 다른 곳을 한번 알아봐야겠죠?
You make me the happiest man.
그럼 또 다음 캠핑에서 만나요. 안녕!
You, baby, can I make you my forever girl? Now forever is a long time, and I'ma spend my whole life trying to make you smile. Just say yes, and I'll make us both the happiest that we've ever been. I'm committed, I'm all in. So will you take